자, 여기는 경북 청송군입니다. 산속 공기 좋고 물 맑은 저수지 오늘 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생각의 틈입니다. 오늘 온 곳은 여기 청송에 이제 화장 저수지라고 완전 대형은 아니고 준대형 정도 됩니다. 이곳에 낚시를 하기 오게 된 것은 엣지티비의 엣지님하고 대결의 강신일 프로님이 동출을 한번 할 기회가 생겨서 같이 동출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아직 어, 아무도 안 오셨고 저 혼자 먼저 도착했고 못을 한번 둘러보고 있는데, 예전에 이곳이 논하고 도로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 중간에 저기 보시면은 도로가 이렇게 잠겼습니다. 물골 자리에 물골 이제 크 있는 자리 쪽으로 앉으려고 합니다. 지금 양쪽으로 통하는 자리에서 어, 약간 비스듬하게 십오 도 정도 틀었습니다. 밤에 바람도 불고 이래서 틀었고, 대표는 중에 한 마리 올라왔는데요. 살치가 올라왔습니다. 살치. 찌를 살짝 끌고 갑니다. 밤 되면 안 달라들어야지. 자, 저는 항상 어, 외바늘을 좀 주로 많이 썼는데요. 미끌림도 없고 쌍바늘을 쓰는 게 오늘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쌍바늘로 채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상황에 맞게끔 써야죠. 낚시는 정답은 없습니다. 자기가 자기 맞는 채비 하시는 게 최고입니다. 날이 좀 어두워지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채비도 바로 끼우고 미끼도 바로 끼우면서 채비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제 오른쪽으로는 엣지티비의 엣지님, 대결의 강신일 프로님, 중간에 제가 지금 딱 앉아 있습니다. 과연 오늘 어떻게 될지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전투 낚시, 음, 바장하고 땅바닥에 앉아갖고 지금 막, 아, 대단합니다. 대단해. 겉보리하고 그 다음에 옥수수 겉보리김밥 요거 같이 섞어서 지금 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람이 한잔해. 자, 현재 시간은 열 시 정도 됐습니다. 아, 아직 뭐 별다른 입질은 없고요. 아까까지 비, 바람하고 비하고 좀 내리다가 지금은 어, 딱 그치고 바람도 없이 잔잔하게 완전 수면이 장판입니다. 장판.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입질만 좀 들어와 주면 될 것 같은데, 제 왼쪽 편에 지금 음, 강신일 프로는 일곱 시 정도 한 마리 잡았다고 합니다. 제 뒤쪽으로도 여덟 시 정도 한 마리 잡았고요. 제 오른쪽에 어, 엣지님하고 저하고만 아직 이렇다 할 입질이 없습니다. 이제 열 시니까 뭐 토종토니까 아마 입질이 들어올 것 같아요. 조금만 하다 보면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지렁이를 한번 꼽아볼까? 지렁이를 한번 저 긴데 쪽으로 입질이 없는데 한번 꽂아볼까? 아, 며칠 전에 사놨던 건데 차 안에 넣어놨었는데 괜찮은지 모르겠네. <laughs> 다 녹아뺐다. 최진망에 새우도 안 들어오고 며칠 전에 지렁이 사놨는 건 다 녹아붙고. 아, 나 별들 이쁘다. 죽인다, 완전히 막. 별천지네, 별천지야. 오! 아니, 커피 몰라. 뒤에 커피 보고 있었거든. 꼭 일한다니까. 차. 꼭 딴짓하고 있으면 온다. 으치, 그치. <laughs> 일부러 딴짓을 해야 되네. 입질 받으려면. 뭐, 사이즈는 거의 한 여덟 시, 여덟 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여덟 시, 아홉 시. 네. 참 희한하다. 내 앉아있다가 난로 틀고 커피 난로에 얼리라고 딱 그런데 입질 들어오네. 참 귀신이다, 귀신. 한다. 입질한다. 그렇지. 야, 딱이다. 우와, 쩐다. 이 뭐야, 이거, 씨. 크지도 않네. 에이씨. 아, 쫙 깨기면서 큰 줄 알았다. 오케이. 아야. 자. 엄마. 어째 안 되면 됐다.
자, 새벽 두 시입니다. 아, 잠깐 졸았습니다. 잠깐. 잠깐 졸았는데, 하, 좀 졸고 이러고 이러면 입질도 좀 오고 하던데 전혀 건드는 게 없네요. <laughs> 그래도 바람은 이제 완전히 자기 때문에 지금부터 낚시 좀 하면 좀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한번 해봐야죠 뭐. 생미끼를 쓰고 싶지만은 뭐 없으면은 옥수수로 해야죠. 어. 붕어만 올라오면 됩니다. 자, 미끼 한번 싹 다시 한번 확인하고 교환해주고 난 다음에 새벽에 낚시 한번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 조금 왔지만은 물 온도는 떨어지지 않았네요. 상대적으로 입질이 좀 있어야 되는데 어, 입질이 없는 게 조금 아쉬운데 아침장에서 한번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합니다. 뭐 활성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계속 한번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I dare you to fix me. I'm crossing the line again, falling on my knees. No stranger to pain. It's never ending. It's
참치도 고기라고.
아,
그것도.
강프로님 손 한번 들어주이소. 엣지님 손 한번 들어주이소. <laughs>
어? 야, 아니 내가 잡고 있는데 나가 딱 옆으로 가고 있어. 그다음
축하합니다. <laughs> 하, 아침 낚시를 계속 해봤는데 아침에도 별 입질이 없네요. 지금 바람이 좀 터져서 이게 계곡형이 저수지다 보니까 골바람하고 이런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, 찌도 잘 안 보이고 현재 시간이 한 열 시쯤 다 됐습니다. 어, 이번 출조는 그냥 이렇게 뭐 한 아홉 시 정도 네, 되는 것들 두 마리 본 걸로 만족하는 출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손맛은 봤으니까요. 네. 어, 이곳에 와서 보니까 어, 쓰레기도 거의 없어요. 뭐 쓰레기를 치울 일이 없이 자기가 가지고 온 쓰레기만 네, 치우면 될 정도로 깨끗한 환경입니다.
어, 어젯밤에 어, 이곳에 와서 진짜 반한 거는 이곳의 밤하늘 별들 보면서 어, 정말 별이 최근 들어서 본 별 중에 많고 선명한 별을 봤습니다. 아, 정말 이쁘고 황홀하더라고요. 그 아름다운 기억들을 가지고 이번 출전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어제 잡은 고기는 살림망에서 빼서 다시 자연으로 돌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보내줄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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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네. 자연 방생. 자, 자, 자연 방생 하겠습니다. 자, 내 덕분에 즐거웠다. 자, 잘 가라. 아이고, 잘 간다. 어야, 이거.
와, 고기 이쁘다. 형님, 와, 고기 이쁘구만.
야, 사자다.
사자다.
사자야, 사자.
사자다.
예, 사자야, 사자.
와, 이 사자다. 야, 이 사자다, 이거.
와,
야, 본인 잡아놓고 사자지도 모른다.
사십, 야.
와.
야, 사자 나왔네.
자, 오자대가 나오느라. 기도 오자. 네. 아휴.